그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라고 모르지만 하나님 뜻이라. 오늘 저녁에 기도가 짧을지라도 여러분의 믿음 속에 응답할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매달리는 기도가 하늘 문을 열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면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고 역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믿어보세요. 왜 생각을 바꿔야 되느냐? 첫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우리가 선물을 주시는데 그 선물을 어디다가 놓냐? 우리를 테스팅하기를 원해요. 믿음 있는 사람에게 주기를 원합니다. 어디다가 놓냐면 산꼭대기에다가 놔요. 그 산꼭대기에다 놓고 그 산꼭대기로 하나님 유도를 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 네 아들을 갖다 바쳐라. 네 아들을 갖다 바치는데 어떻게 바치느냐? 요즘은 여러분 갖다 바치는 게 주의 종으로 바치는 거야. 나는 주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아무 손 들어. 나는 목사가 되기 위해서 주의 길을 걸어갈 거다. 빨리빨리 손 들어. 빨리빨리 손 들어. 정말 빨리빨리 손 들어. 할렐루야. 이렇게 없어요? 손 내려. 그러면 나는 걸어, 이 목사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사명이 있다는 소리는 들었다. 빨리 손 들어.
정수관이 손대.
무척 많은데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오늘? 응? 어, 맞죠? 할렐루야. 날 보세요. 다 걸어가게 될 겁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빨리 그냥 남겨주고 세계 선교로 나가야 됩니다. 빨리 자라나 아그들아, 빨리 자라나 제발. 축복교회 남겨주고 빨리 가게. 여러분 잘 보세요. 그런데 그런데 아, 나 얘네들 때문에 이 정도 손 갖다 안 들어가지고 어떡하지? 아브라함 요즘은 갖다 바치는 게 목사 되는 거야. 어? 여러분 목사가 나쁜 거 아니야. 나같이 하면 끝내주잖아. 그렇죠? 할 말 다 하고 내 맘대로 하고. 안 그래요? 이만하면 할만하지. 그런지 안 그런지 물어볼게요. 야, 나 정, 나 정도 되면 목사 할만하지 않냐? 어, 아, 그런데. 나 정도 되면 목사 할만해? 어, 둘 다 여목사 나왔습니다. 여목사 둘 다. 그렇죠, 여러분? 갖다 바친다는 게 목사예요. 옛날에 아브라함에게 지시한 건 그렇게 바친 게 아니에요. 뼈는 뼈대로, 살은 살대로, 발로. 어떻게요? 어떻게요? 뼈는 뼈대로, 살은 살대로. 어떻게요? 발로. 발로 들여. 누구를? 아들. 원 세상. 아들을 갖다 바쳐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데려가겠습니까? 아니. 순종의 모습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아들을 데리고 올라가요. 올라가는 기간이 엄청나요. 그 엄청난 기간 동안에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겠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게 바로 시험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중요한 길을 가실 때 이 마음에 우여곡절이 많고 내 심령을 막 뒤집어 엎는 거, 그게 바로 시험이거든요.
어디 갑니까? 저기 나온 정동영 의원이 오신다고
내가 이거 옳은 길로 가는 건가 바른 길로 가는 건가, 내가 정말 이거 예수 잘 믿는 것인가, 내가 정말 이거 제대로 된 것인가, 나는 어떻게, 나는 어떻게. 얼마나 시험. 이 시험을 다 극복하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산으로, 산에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아들까지 데리고 아버지 땔감은 있는데 원 세상에 재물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야 자식아 너야 임마, 이럴 수가 없었어요. 그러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 거지 부자가 있었습니다. 거지 부자가 있었는데 강 건너에 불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아버지 우리는 거지라 저렇게 불날 염려도 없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거 내 덕이다잉. 사람들이 바란스가 안 맞으면 안 돼요. 바란스. 제가 얘기했죠, 여러분. 바란스가 안 맞으면 어떤 꼴이 납니까? 예. 오토바이 타고 수풀에 걸려있어요. 이 수풀에 걸려있는 걸 보고 뭐라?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죽어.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는 내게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 할렐루야! 여러분의 길을 준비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어디에서? 산에서. 아멘이죠? 이 산의 의미는 순종의 의미로시다. 아멘이죠? 하나님께서 산에다가 준비해 놓는데 평지에다가 준비해 놓지 않고 산은 고난을 얘기합니다. 어려움과 좌절을 얘기합니다. 여기다가 준비해 놓고 있는데 생각이 바뀌어서 평지에서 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위대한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만나게 돼 있어. 아멘. 여러분 명심하세요. 결코 여호와 이레의 축복은 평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험악한 산 위에, 고통의 산 위에, 그리고 그 험난하고 넘어가야 될 바로 그 산 위에 여러분이 모르게끔 숨겨져 있습니다. 그 산 위에 올라간 사람 뒤를 돌아봐라. 뒤를 돌아봐. 돌아보는 순간 발견했어. 눈이 열렸어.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마인드가 산으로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순종할 수 있으며 이 순종할 수 있도록 마음이 바뀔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마인드에 되어진다면 오늘 저녁 이 시간 여러분은 위대한 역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두 번째, 두 번째, 이 생각을 바뀌기를 하나님께서 미래를 몰라요. 하나님 미래를. 그러니까 어떤 길을 돌아가도 짧은 길로 쇼컷으로 갈 때 그 사람이 무너진다면 하나님은 쇼컷으로 못 가게 하고 돌아가게 만들 것입니다. 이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은 성장을 시키세요. 그걸 업그레이드하고 신앙이 성장되고 여러분의 마인드가 성장되고. 근데 이 성장의 과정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말씀이고 하나는 연단이에요. 연단은 무엇을 가지고 얘기합니까? 바로 여러분 금을 녹여서 쓰기 위해서 어디 금을 연단하고 하나님은 사람을 연단. 그 연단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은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A에서 B로 바뀌는 거예요. 생각이 성숙한 거예요.